네.
아,
밑에도 있네? 뭐야?
연막 좀.
아, 큰일 났네.
떨어졌나 보다.
오른쪽에 있어.
AK 기절. 하나 더, 하나 더.
바로 앞에.
나무 쪽.
나무 쪽 내가 잘 죽였어요. 죽였어요. 나무 쪽 죽였어.
그럼 둘 다 잡았나? 아닌데? 기절인데?
그 30방향 하나 있어. 30방향. 그 밑에.
붙어봅니다.
바로 밑에, 바로 밑에. 바로 밑에.
올라오는데?
가봤어?
여기 바로 앞에.
사망, 사망.
둘 기절.
다운.
오케이. 저 자리 좋아요.
나이스.
저 자리 좋아요. 뚝배기 있나?
저기 210 누구 뛴다. 들판에.
여기 하나 기절.
하나 다운.
둘. 둘 남았어요. 왼쪽 끝으로 돌 텐데. 바로 앞에 여기. 보인다. 아, 너희 끝났어. 아파. 미안. 내가 끝났다.
하나 기절.
라스트.
라스트인가?
저기 있다.
코니 막 쏴버려. 막 쏴버려. 나이스.
어, 나의
나이스.
코코님.
킬 했어. 어?
와, 코코님 짱.
아하. 9kill, 9kill.
어, 나의 막.